오늘 맥추감사주일은 7월의 추수감사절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내 곁에 당연히 있어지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 누군가의 수고와 덕분 때문에 오늘 내가 여기 있다. 여러분, 이게 내 거라고 당연하게 생각이 되면 감사를 잊어버리는 사람이 되고 맙니다. 예수님은 오늘 탕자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아버지의 마음을 100% 이해한 큰아들로서 말씀하셔요. 우리는 예수님을 보면서 큰아들이었던 그 아들이 가져야 할 마음의 결정체를 보아요. 우리가 알다시피 누가복음 15장은 잃은 양의 비유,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그리고 탕자의 비유, 이 세 가지 이야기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각각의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이 맨 마지막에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아버지의 마음을 얘기해요. 오늘 본문의 큰아들이 도달했어야 할 최종 목적지, 그 아버지의 마음. 오늘 본문의 큰아들은 그 점에서 실패하지만 예수님은 그 아버지의 마음을 들어가죠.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늘에서는 회개할 것 없는 의인 아흔아홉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것보다 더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와 같이 죄인 한 사람이 회개하면 하나님의 사자들 앞에 기쁨이 되느니라. 잃은 드라크마의 비유. 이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니라. 예수님은 큰아들의 삶을 어디서 완성했느냐? 십자가에서 완성하셨어요. 아직 돌아오지 않은 수많은 수많은 탕자들, 여전히 죄의 길에서 방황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그들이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들을 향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이 뭔지를 알아. 아버지의 마음을 똑같은 아픔으로 느끼면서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자기를 낮추어 십자가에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의 죽으심이라. 아버지의 마음을 잘 알았던 아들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내려오셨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더함 없는 기쁨이 되었어요. 아버지의 모든 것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자녀가 되었어요. 누가? 우리 예수님이. 우리가 부모님께로 받을 것이 어찌 염소 새끼 한 마리뿐이겠습니까? 아버지의 권위, 아버지의 영광, 아버지의 능력, 이거 전부 다 다 누구에게 가느냐? 이게 장남에게 간다는 거예요. 늘 당연하게 있는 아버지의 것이 내 것으로 여기지 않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느끼는 그러한 말랑말랑한 마음으로 365일 동안 갖게 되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여러분의 존재가 하나님 아버지께 기쁨이 되기를 바라고, 예수님이 그렇게 사시다가 십자가에 돌아가셨는데 이제 예수와 복음 위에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몸에 채우리라 다짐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든 개포의 권속들 되시기를, 주님 앞에 멋진 큰형, 큰누나, 큰언니, 큰오빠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